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 가지고 있는 성경책과 전화기를 통해서 말씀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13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의 말씀 기억하시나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바로 가장 큰 복을 받은 자입니다. 아니, 어떻게 나 같은 삶의 형편 가운데 놓인 자를 향하여 가장 큰 복을 받았다고 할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가장 억울한 자, 가장 섭섭한 자, 가장 속상한 자, 늘 손해만 보는 자들이 가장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바로 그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어렵고 힘들고 낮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가 가장 복된 자리입니다. 오늘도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하는 너가 가장 복을 받은 자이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너가 가장 큰 복을 받은 자라고 말이죠. 오늘은 아까 광고 시간 벌써 너무 여러 번 광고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있을 텐데, 오늘은 우리 BTS 친구들과 마지막이라고 말하면 약간 좀 아쉽고, 왜냐 앞으로 연합 예배들인지 이런 예배들 드릴 것 같아서 그래도 초등부 우리 청소년 친구들과 함께 드리는 마지막 예배라고 생각해서 오늘 예배를 거의 제 노력으로는 어린이 예배를 드리는 듯이 준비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쉽고 어찌 보면 굉장히 유치하게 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듣고 약간 좀 아쉽다면 다음 주엔 제가 성인용으로 좀 진하게 좀 어른들에게 합당한 말씀을 전하도록 하고, 오늘은 물론 여기 대부분이 어른분들이지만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그리고 여기 계신 임명호 집사님 안에도 있는 어린아이에게, 우리 모두에겐 다 어린아이들이 있잖아요. 어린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한다고 생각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들었던 전래동화라고 하는 동화입니다. 옛날 학교를 서당이라고 말을 하고 서당의 담임 선생님을 훈장님이라고 말했는데, 어느 날 서당의 훈장님이 자신이 가르치던 학생들에게 이러한 미션을 줬습니다. 이미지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러한 미션을 줬습니다. 어떤 미션을 줬냐면, 내가 엽전 한 잎을 줄 테니까 이거로 이 방을 가득 채울 물건을 가지고 와라. 이런 미션을 줬어요. 엽전 여러분들 아세요? 엽전? 엽전 한 잎이라고 그러면 우리 친구들 생각하면 뭐 페니? 센트라고 생각하면 돼요. 정말 너무나도 값어치 없는 동전 하나. 그 동전 하나를 주면서 큰 방을 가득 채울 물건을 가지고 오라고 말한 거죠. 그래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선생님의 미션을 받은 학생들이 자신의 딴에 열심히 노력해서 그 물건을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 뭘 가져왔냐면 집단을 가지고 왔어요. 집단. 집단이 싸고 부피가 많잖아요. 그 집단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방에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집단으로는 그 방을 채우기가 턱없이 부족했죠. 두 번째 학생은 뭘 가지고 왔냐면 솜을 가지고 왔어요. 솜. 솜을 가지고 왔는데 그 솜도 그 방을 채우기에는 너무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마지막 학생이 왔는데 뭐 가지고 온 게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훈장님이, 선생님이 학생에게 물었습니다. 뭘 가지고 왔니? 라고 물었더니 그 학생이 뭘 가지고 왔을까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얘기인가요? 갑자기 뭐 불을 꺼주면 좋겠지만 갑자기 불을 끈 다음에 그 학생이 손에다가 이렇게 갑자기 했습니다. 제가 그걸 가지고 왔는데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양해를 구한다면 뭘 가지고 왔느냐? 여러분들 다 짐작하는 그거예요. <laughs> 뭐 특별할 건 없고요. 그래도 한번 그냥 애들한테 기억에 남으라고 보여주고 싶었어요. 뭘 가지고 왔냐면 불을 가지고 왔습니다. 깜깜한 밤 하늘에 방 안에 이렇게 불이 비춰지니까 이렇게 갑자기 어두운 방이 빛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우리 잘 알고 있죠? 작은 불빛으로도 어둠을 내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빛의 놀라운 특징이 뭘까? 예수님께서 아마 이 빛의 특징도 염두에 두고 말씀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빛의 특징이 뭐예요? 예수님 당시에 빛이 이렇게 뭐 전기로 들어오는 빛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호롱불이었을 텐데 촛불, 이런 빛의 특징이 뭐예요? 내 빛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줘도 내가 가진 빛이 줄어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촛불을 생각할 때 촛불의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이 빛을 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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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도 내가 가지고 있는 빛이 줄어들지 않아요. 저는 이게 빛의 놀라운 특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렇게 환한 날 방금 비쳤듯이 성냥불 킨 게 무슨 큰 의미가 있겠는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떨 때의 빛은 우리들에게 생명이죠.
특별히 깜깜한 밤에 바다를 항해하는 배에게 등대의 빛은 그 자체로 생명이고 소망이잖아요. 주님은 오늘 우리를 이러한 빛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빛에 관한 이야기와 예준아, 소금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준이가 너무 너무 맛깔스럽게 방금 표정을 지어가지고 <laughs> 제가 눈이 많이 갔습니다. 하여튼 오늘 빛과 소금, 소금과 빛에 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팔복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선언하셨죠. 뭐라고 선언하셨냐면 너희가 가장 복을 받은 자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의 특징은 그 복을 흘려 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성경에서 가장 복을 받은 대표적인 사람으로 누가 나오냐면 아브라함이 등장해요. 우리 창세기 12장 우리 2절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입니다. 시작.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니라. 아멘. 예전 성경 번역은 이것을 복의 근원이라고 번역했지만 사실 복의 근원은 하나님 한 분이시고 원래 문자적으로도 복이라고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복이라고 번역한 것이 사실 더 옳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복이 될 거야. 너는 복이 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신 의미는 너는 이제 복으로 살아라 라고 아브라함에게 무언가를 요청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선언하신 거예요. 너는 복이 될 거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이 선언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어떠한 약속이냐면 내가 너를 복으로 만들 거야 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하면 현실이죠. 하나님이 약속하면 무조건 지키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곧 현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이다 라고 선언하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때의 복이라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들 다 들어보셨나요? 혹시 결혼하신 분들은 당신 같은, 너 같은 사위가 우리 집안에 들어오다니, 너 같은 며느리가 우리 집안에 들어오다니, 정말 복이 우리 집에 넝쿨째 들러왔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laughs> 없으시? 너무 너무 강하게 부정하셔서 깜짝 놀랐는데, 말씀을 안 하시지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아브라함이 복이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너는 복덩어리가 이제 될 거야. 그래서 너가 만나는 사람들, 너가 밟는 땅들, 너가 접촉하는 모든 일들에 너는 복으로 존재하게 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이며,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인 예수 믿는 우리 모든 자들에게 말씀하신 셈이죠. 이건 예수님의 선언이에요. 너는 복이다.
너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너 때문에 복받았다 라는 말씀을 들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며, 그렇게 살기 위해 너가 누군지 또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너는 소금이고 빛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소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13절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3절 시작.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아멘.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소금이다. 근데 어디에 소금이냐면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인을 향하여 하신 말씀인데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다시 말하면 없어서는 안 될 존재, 꼭 반드시 필요한 존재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셈이죠. 우리 다 아시겠지만 소금은 옛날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중요한 보석과도 같은 존재로 여겨왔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세계에서도 소금이란 보석으로 여겼어요. 그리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이런 퀴즈 다 들어보셨잖아요. 어떤 퀴즈냐면 세상엔 가장 중요한 금이 세 가지가 있다. 다들 알고 있는 얘기죠. 어떤 금이 중요하다고 하냐면 황금, 소금, 그리고 지금. 이 세 가지 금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얘기 다들 들어봤잖아요. 오늘날에 좀 용어로 더 쉽게 한다면 현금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할 정도의 금이 중요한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꼭 끼던 게 소금이에요. 소금이 없으면 세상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상식으로 알고 계시겠지만 사람 몸에도 일정 정도의 염분 농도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피에는 0.9%의 염분 농도가 있는데 이것이 부족하면 죽는다라고 하더라고요. 목숨을 잃을 정도로 치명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염분이 적게 들어가면. 또 하나, 바다에 소금이 없으면 지구상의 생명체가 존재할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할 때 예수님의 의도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의 그런 정확한 과학적 수치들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진 않으셨겠지만 이 사실은 분명해요. 뭐냐면 너희들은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야 해. 이렇게 말씀하신 셈은 분명하죠. 그런데 그러면서 소금의 수많은 특징들이 있는데 예수님은 딱 하나만 말씀하셨어요. 딱 하나. 소금의 중요한 특징 중에 딱 하나. 그게 뭐냐면 맛. 맛. 소금이 없다면 무엇으로 짜게 하겠는가? 예수님은 묻습니다. 여러분, 소금이 없으면 무엇으로 음식을 짜게 할 수 있습니까? 막 수많은 뭐 음식 재료들이 떠오르나요? 뭐 간장으로 짜게 할 수도 있고 다른 걸로 짜게 할 수 있고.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것들을 만들 때도 다 소금이 필요합니다. 저는 예수님의 말을 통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유일하게 소금의 특징 하나, 맛을 이야기하셨다면 우리들에게 이렇게 요청하는 셈이구나. 뭐냐면 너희는 세상을 맛있게 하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
맛깔나게 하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신 셈이구나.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은 그 사람이 거기 있으므로 그 모임이 맛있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입맛이 돌게 해야 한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셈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그리스도인에 대한 정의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그리스도인에 대한 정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인은 보고 싶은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보고 싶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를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고, 그를 생각하면 미소가 지어지고, 그를 오랫동안 보지 않으면 그리워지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해요. 내가 만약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만나기 싫어해, 나를 꺼려해, 나를 피하고 싶어해. 그렇다면 스스로 자신이 그리스도인인지를 심각하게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소금이라는 말을 통하여 그리스도인을 설명한다면 그리스도인은 밥맛이 돌게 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같이 누구랑가랑 같이 밥을 먹는데 그 사람만 식사 자리에 있으면 밥맛이 떨어져. 그런 사람 여러분 혹시 있습니까? 그 사람과 같이 식사만 하면 소화불량이야. 소화가 안 돼. 그래서 같이 식사를 하기 꺼려져. 이런 사람은 본인이 그리스도인임을 심각하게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제가 사실 그랬어요. 제가 지난 날을 생각해 보면 많이들 이제 알고 계시겠지만 굉장히 어둡고 음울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저를 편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막 어떤 모임 가운데 되게 막 분위기가 좋고 즐겁고 웃고 재밌게 대화하다가도 저만 입을 열면 왠지 공기가 무거워지고 가라앉고 재미없어지고 대화가 단절되는 그런 식의 사람이 저였어요. 지금도 그런가요? 지금도 약간 그런. <laughs> 그런데 확실한 게 있어요. 확실한 거. 확실한 게 뭐냐면 예전에 비해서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여전히 저에게 그런 모습들이 남아있다고 여러분들이 느낀다 하더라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예전에 저를 못 만나서 그렇습니다 <laughs> 라고. 그러니까 뭐냐, 물론 저도 여전히 부족하지만 변화되고 있는 중이죠. 근데 제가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제가 좀 갑자기 왜 밝아졌는가? 뭐 유머집을 읽고 막 이렇게 뭐 개그를 배우고 그랬는가? 전혀 그런 거 아니고 저는 예수님 때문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인해서 내 스스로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내가 내 삶을 해석하는 게 바뀌고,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고, 그렇게 시선이 바뀌고 내 자신에 대한 판단이 바뀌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제가 변화되기 시작했거든요. 예수님은 이러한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밥맛이 돌게 하는 사람, 보고 싶은 사람, 그가 있음으로 그 주위의 사람들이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게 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에요.
힘이 들 때 생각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지 누군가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소금의 또 다른 중요한 특징이 있죠. 그것은 뭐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소금은 짠맛을 내기 위해 음식에 들어가지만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그렇지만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지만 굳이 드러나지 않아도 돼. 굳이 너가 나서지 않아도 돼. 굳이 너가 앞에 앞장서지 않아도 돼. 그냥 조용히 묵묵히 주님께서 있으라고 한 그 자리에 소금의 맛을 지키면서 잊지 않으면서 있다면 주님께서 하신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이며, 주님은 그럴 때에 어느 순간 우리를 세상의 빛처럼 환하게 드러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 14절과 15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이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으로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어느 순간 그 사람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하는 것처럼, 주머니 속에 들어가 있는 송곳이 삐져나오는 것처럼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않는다고 말이죠. 이때의 말은 horse, 그러니까 짐승 말이 아닙니다. 이때의 말은 뭐냐? 여러분들 이런 속담, 한국 속담 우리 아이들은 모를 것 같은데 어르신분들은 알고 있을 것 같아요. 한국 속담 뭐냐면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 아세요? 데빌스템 아십니까? 되로 주고 <laughs> 말로 받는다. 우리 아내, 그러니까 아내가 필요한 거죠. 맞죠? 그러니까 우리 아내 쌤에게 <laughs> 잘 배우시고, 뭐냐면 곡물을 측량하는 단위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또 알아보니까 10되가 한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릇이 있어. 그릇. 용기가 있어요. 바스켓이 있어요. 이 바스켓에 가득 담으면 한 마리야. 가득 담으면 한 마리야. 이걸 뭐 가득 두 번 담으면 한 마리, 두 번 담으면 두 마리일 수 있겠죠. 그 단위를 가리키는 게 말이에요. 그리스어로 모디오스라고 하는데 이미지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는데 이런 그릇이에요. 바스켓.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까 제가 불 딱 비쳤잖아요. 불을 딱 피웠어요. 불을 딱 피워서 밝게 이렇게 환하게 방을 밝혔는데 갑자기 가만히 조용히 저 바스켓을 들어서 등불을 싹 덮어요. 그럼 빛이 안 보이잖아요. 누가 불을 굳이 킨 다음에 바스켓을 덮어서 빛을 안 보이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근데 마치 너희들은 빛을 켠 다음에 바스켓으로 덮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다는 거죠. 제가 농담 삼아 이런 말 솔직히 자주 하거든요. 어떤 말 자주 하냐면, 모든 예배를 드린 크리스천들은 예배를 드리고 나가면서 어떤 미션을 수여받은 것 같다. 어떤 미션을 수여받은 것 같다. 그게 뭐냐? 마치 이순신 장군처럼 네가 주일에 들은 그 말씀을 아무도 모르게 하라 라고 하는 미션을 받은 사람처럼 일주일 동안 살아가는데 저 사람이 무슨 설교 들었지? 이번 주에 무슨 말씀 들었지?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꽁꽁 숨겨. 꽁꽁 숨겨요. 마치 빛을 붙였지만 딱 바스켓으로 덮어서 감춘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 말고 그것을 환하게 비춰라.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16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알 수 있어야 해요. 하나님을. 우리를 보고 경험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를 교회의 빛이 아니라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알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을 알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세요? 너도 교회 다녔어? 몰랐네. 충격이다. <laughs> 야, 너도 교회 다니는 충격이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이, 교회 밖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인 줄, 예수님 다니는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인 줄, 신앙인인 줄, 크리스찬인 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주일날 교회 다니는 모습들과 모습들을 보면서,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자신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알 수 있을 것인가? 제자들에게 뭘 말씀하셨을까요? 너희가 이렇게 하면 너희들을 바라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나를 믿는 줄 알게 될 거야. 너희가 나를 믿는 존재인 줄을 알 거야 라고 말하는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예배드리는 것, 주일날 빠지지 않는 것, 성경 일독하는 것, 큐티하는 것. 맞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것 딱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아멘. 예수님 하나 말씀하셨어요. 사랑.
우리가 예수님 믿는 줄 어떻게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있는가? 사랑하는 모습들을 보고, 서로 사랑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인 줄 알게 된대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대요. 왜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는, 고백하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마땅한 것이죠. 그러면서 제가 꿈꾸게 됐어요. 뭘 꿈꾸게 됐는가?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들 우리 가운데 들렸으면 좋겠다. 어떤 이야기들이요? 어떤 회사가 있습니다. 회사가 있는데 회사의 한 부서가 너무 사이가 안 좋아. 그 부서 안에 있는 부서원들끼리 맨날 다투고 서로 시기하고 경쟁하고 싸워요. 맨날 막 이런 분위기 때문에 그 부서에 있는 사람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자기 친구한테 하소연을 해요. 우리 부서는 너무 분위기가 안 좋아. 우리 부서는 너무 맨날 싸우고 다투고 경쟁만 해. 이렇게 자기 친구한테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그래? 거기에는 그 부서 사람들 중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은 없나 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가 교회 다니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거기 있다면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 텐데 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어쩌면 상식이 되는 것, 우리들에게 당연한 이야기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꿈꾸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한국에 있는 곳은 가봤지만 스위스에는 가보지 못했어요. 지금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옛날에 예전에 유럽의 히피 문화가 한창 휩쓸고 있었을 때에, 그래서 인생의 의미를 모르고 방황하는 청년들이 막 많이 있었을 때에 기독교적 정신을 가지고 그들을 섬기기 위해 공동체를 세웠던 사람이 있습니다. 프란스 셰퍼라는 사람인데 그분이 스위스의 라브리라는 프랑스어로 약간 피난처, 쉘터라는 의미를 가진 그런 공동체를 세웠어요. 그래서 모토를 정직한 질문에게 정직한 답을 이라는 모토를 가지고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 힘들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청년들이 그곳에 왔을 때 환대해주고 그곳에서 지내게 해주면서 대화 가운데에서 위로와 답을 찾게 해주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었거든요. 셰퍼라는 사람이. 근데 셰퍼가 이러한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 말을 우리 모두가 다 명심했으면 좋겠는데 무슨 말을 했냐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비기독교인들이 유일하게 읽는 성경은 기독교인이다. 이 말을 잘 기억해 주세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유일하게 읽는 성경책은 기독교인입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우리의 이웃이, 우리의 가족이, 우리의 친구가 유일하게 읽는 성경책은 나예요. 우리 모두는 누군가에게 성경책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존재들로 부름받은 거예요. 그것이 세상의 소금이며 세상의 빛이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잘 살기 위해서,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부름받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 여러분들을 통해 그곳이 살아나고 그곳이 복을 받고 그곳이 맛이 있고 그곳이 밝아지라고 부름받은 자예요. 그곳 가운데에 성경책으로 존재하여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드러내라고 부름받은 자이고 그럴 수 있는 힘과 방법과 은혜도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사랑. 왜요? 우리 모두는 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해 여기 있는 자이니까. 제가 서로 사랑하면 사람들이 우리를 예수님 믿는 자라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그 사랑은요, 무슨 낭만적인 가슴 뛰는 뭐 몽글몽글한 그런 첫 연인의 사랑 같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 사랑은 어떠한 사랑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뭔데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뭔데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모두가 다 암송하는 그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이 뭔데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이 뭐예요? 그 이처럼을 크기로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방법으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 이처럼이 뭐예요? 그 뒤에 바로 나오잖아요. 이처럼 사랑했는데 그 이처럼이 뭐냐? 독생자를 주셨으니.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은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생명을 내어주는 사랑, 목숨을 기꺼이 희생하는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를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행할 때에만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한 셰퍼의 이야기입니다. 셰퍼가 스위스에 공동체를 세우고 청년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위로한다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그것을 되게 낭만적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스위스 하면 떠오르는 그런, 스위스 좀 안 가봤지만 <laughs> 떠오르는 그런 장면들 있잖아요. 알프스 같은 산맥에다가 그 그림같이 멋있는 산장들을 딱 차려놓고 거기에 따뜻한 커피와 맛있는 음식들을 대접하면서 거기에 방황하는 청년들이 오면 커피 한 잔 대접하면서 이야기 나누고 뭐 따뜻한 이야기 나누고 그러면서 격려하고 이런 낭만적인 그림을 떠올릴지 모르겠지만 셰퍼는 얘기해요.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공동체를 운영한다는 건 절대 낭만적인 이야기들이 아니다. 어떤 건데요? 어떤 건데요? 셰퍼의 자기는 경험을 얘기하는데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길을 잃은 청년들에게 베푼다는 게 뭐냐? 에이즈 환자에게 기꺼이 자기의 침대를 쉐어하는 것이다.
내 방문을 두드리고 있는 저 청년이 손에 무엇을 쥐고 있는지, 어떠한 욕망과 어떠한 바람을 가지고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내 현관문을 두드리고 있는지 분명하게 알지 못한 채로 내 현관문을 활짝 열어두는 행위다. 그것이 사랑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은 쉬운 사랑이 아니에요. 십자가의 사랑은 쉬운 사랑이 아니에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라고 요청받을 때에 우리들에게 행하는 그 사랑은 결코 만만하고 낭만적이고 로맨틱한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어쩌면 눈물 나고 가슴 아프고 절절하고 희생하고 상처 입는 사랑이에요. 하지만 그 사랑을 행해야만 해요. 그 사랑을 베풀어야만 해요. 왜요? 왜요? 우리 모두가 다 사실은 한 명도 예외 없이 그 사랑으로 여기까지 와 있는 자이니까. 우리 모두가 다 한 명도 예외 없이 예수님의 그 사랑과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하는 누군가의 눈물과 아픔과 희생 위에 우리가 그 사랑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으니, 우리 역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기 위해서는 그 사랑을 기꺼이 누군가에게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그러한 사랑으로 우리들을 요청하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한 주 동안 여전히 우리는 세상 가운데 나가서 살아갈 것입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의 자리 가운데 우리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요청할 거예요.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나에게 보여주십시오. 당신이 믿는 예수님을 나에게 보여주십시오. 라고 요청할 때에 우리는 그들에게 성경으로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아내에게, 우리의 남편에게, 우리의 자녀에게, 우리의 가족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는 성경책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 사실을 생각하면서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